안녕하세요, 민채입니다. 이건 뭐야? 네, 안녕하세요, 민채입니다. 요번에 할 것은 바로 공룡님의 귀여운 스킨 만들기. 이건 뭐야? 잠시만요. 뭐냐고 궁금해. 뭐야? 일단은 공룡님의 스킨 만들려면 뿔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뿔을 만들어 줄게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음식류는 음, 아, 힘들다. 오늘도 오늘도 어김없이. 그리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직접 제 스킨을 만들면 녹화할 때 꼭 끼고 다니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이렇게 주황색으로 칠해줄까? 아닌가? 제발 좀 제, 제 댓글에 스킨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 검은색으로 눈을 귀엽게 바꿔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 이거 너무 이상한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귀엽게 동물로 만들어줄까? 동물도 귀여운데 코도 만들어주고, 일단 갈색은 아니니까 일단은 이 정도면 너무 귀엽나? 일단 머리카락을 만들어줘요. 일단은 머리를 한 칸 올리고, 압박이스러운 게 제일 귀여운 거고. 이거 너무 이상한가? 귀여운데? 이게 더 이상해. 이게 더 이상해. 아니, 음식맨님이 완전 특별한 걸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네. 음식맨님 하면 어쩔까? 음식맨님 특징 보여지? 호라. 음, 음. 유튜브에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에, 유튜브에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최재, 아니, 최재, 최재 다른 사람이고, 음식맨님, 맨, 이렇게 치시면 유튜브에다가 그러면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식맨입니다. 네, 오늘은 이 스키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맞죠? 어, 여기에 들어와 주시면 이렇게 다 있어요. 음, 일단 이렇게 다 있고요. 이렇게 여기에서 이 댓글, 아무 댓글, 아무 영상에 들어와서 댓글에다가 스킨 만들어 주시면 감사할 거라고 전해주셨고요. 일단은 아, 아, 이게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제 것도 장난 아니게 많이 올라갔고요. 제 유튜브에 들어가실 거면 이렇게 박민채라고 치시고 맨 첫 번째에 있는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모양 여기에 들어가시면 모든 유튜브가 다 올라가 있을 거예요. 다 이렇게 다 있고요. 이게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다 천명, 천명 돌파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불닭 먹방 안돼. 먹방아. 불닭 엄청나게 불닭은 사서 먹지 마시는 걸 알아야 된다. 그거 먹다가 속 아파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천명 돌파. 그리고 제 유튜브 구독자님, 구독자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홉 명의 구독자 선생, 선생이네. 구독자 감사하고요. 일단은 아, 이거는 비공개. 됐다. 일단은 제일 먼저 할 것은 여기 최재님 있고 구독 정보는 지워야지. 솔직히 구독 정보는 지워야지. 비공개 시켜주고 일단은 여기 아래 이렇게 많이 해준 사람들, 이렇게 많이 제 유튜브에 신청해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요. 어우, 눈물 난다. 감동받았어. 어우, 다음부터 이런 많은 영상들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왜 내가 이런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상 설명에 다운로드 받는 법은 정말 죄송합니다. 제대로 못해줘가지고. 일단은 왜 여기 링크에 왜 이렇게 신청 못하는 거 너무 죄송하고요.
안녕하세요, 민채입니다. 이번에는 그 일단 어, 악마열매 스크립트 까는 법을 알려준 게 너무 신뢰가 달린 것 같아서 아예 완전히 녹화로 아예 알려주게 되었네요.
아, 아 이거 잘못했네요. 하나 더 올릴게요. 이거 좀 삭제해야겠다. 이거 지울게요. 삭제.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서
일단은 영상 녹화 때는 모비젠을 쓰는 게 좋고요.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서 이게 뭐지?
이번에 할 것은
아니고 이거 사이 지우고 일단은 어, 나 일단은 이거 녹화 끝나고 이 영상 설명에다가 진짜로 써 넣어 줄게요. 줄게요. 일단은 몇 분 찍었지? 육 분을 찍었으니까 빨리 계속 스킨 만들기 시작할게요. 일단은 제일 먼저 색깔은 이 색깔이 제일 예쁘고요. 일단은 이거는 스킨 에디션이란 맵이에요. 그리고 댓글로 시청자분들이 생방송하는 앱을 추천해주면 그거를 꼭 깔아서 해드리겠습니다. 그 스킨을, 스킨도 금식맨님만 말고 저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잘 만드는 편은 아니어서. 음식맨님 스킨 댓글에다가 올려드릴까요? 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하죠. 일단은 여기까지 스킨 만들기는 끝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뿅!